자, 이거 보세요. 일단은 이 문제가 이거예요. 맞잖아요. 네. 이거를 옮겼고요. 자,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나와요. 뭐라고 나오죠? Undefined 34번 라인에서 뭐다? Undefined reference. 그럼 무슨 생각이 들어요? 이거 딱 보면? 아, 저 함수를 만들어야겠구나. 그쵸? 만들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head죠. Head는 타입은 요거죠. 그러니까 혹시 이게 약간 와닿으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 저게 왜 저쪽으로 들어가는지도 몰라요.
그쵸? 이게 그러면 혹시 이거는 와닿으세요? 여기에 값은 상관이 없다, 딱히. 이게 어떤 규칙이 아니라는 건 아시겠어요? 이걸 내가 A로 짓던 A1으로 짓던 딱히 상관없다.
저장 공간을 만드는 거죠.
요거는 이제 이해가 되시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오해했던 게 이걸 옮긴다고 생각했잖아요.
예.
사실 옮기는 게 맞을까요? 옮기는 게 아니라 저는 그냥 얘를 복사한 것 뿐이에요.
예.
정확히 복사한 거는 이 녀석을 복사한 거죠.
예.
얘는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이걸 이렇게 좀 상관없고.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자, 여기다 제가 int head라고 할 거예요. 그 다음에 head에다가 20을 넣어요. 그럼 이건 head예요, 20이에요?
20이요.
20이죠? 그러면은 여기 변수에다가 뭐라고 적을까요? Int로 적겠죠? 이해되세요?
예.
그러면 head가 만약에 이거래요. Int가 아니라 이거래요.
예.
그럼 여기를 이렇게 한다는 게 이해가 되세요?
예.
네, 그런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자, 아무튼 여기 하고서 일단 여기서 난 뭐 할 거냐면은 복사를 할 겁니다. 복사를 하고서 Python visualize 들어가서 현재 과정을 좀 보여드릴게요. Python visualize가 아니라 C로 들어가서 Ctrl A, Ctrl V 한 다음에 일단 돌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나오냐? 일단 맨 처음에 요 메인 함수는 head, first, second 아직은 다 뭐예요? 다 포인터일 뿐이니까 그냥 다 비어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쵸?
예.
그 다음에 자, 이 get new node는 총 3번 실행됩니다. 자, 만들어졌어요. 0 이렇게. 이건 아까 봤죠? 요거 해서 이제 요게 어디로 return이 돼요? 요 head로 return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지금 우리 어디서 왔죠? 요거 지금 실행하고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예.
네. 그 다음에 요거의 결과값은 어디? head에 연결되겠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이 해서 뭐예요? 세 번째는 뭐다? 이렇게 연결되겠죠. 이해가 되세요? 여기까지?
예.
네. 자, 아무튼 네, 현재 이렇게 된 상황이다. 그 다음에 뭐야 이거? First node가 왜 이렇게 돼 있어?
방금 이제 요거는 무시하시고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 자, 요게 이해가 돼요? 헤드의 next가 요걸 가리키고 있다는 게. 요 코드가 혹시 이해가 돼요? 어, 이해되죠? 헤드의 next. 헤드가 가리키는 녀석의 next에다 뭘 넣은 거예요?
아, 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얘를 가리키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해가 되세요?
예.
지금 예, 요거는 지금 사실 없는 건 아닌데 그냥 요거는 이거 무시하세요. 이거는 switch view를 누르면 이게 그러니까 얘를 가리키는 녀석이 몇 명이라는 뜻이냐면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얘도 이러고 가리키고 있고, 요거도 얘를 가리키고 있다.
음,
그냥 그런 거라서 그냥 이거는 네, 무시하시면 되고. 아무튼 자, 이제 요건 이해되세요? 이제 헤드를 통해서 뭐예요? 얘를 찾아갈 수 있죠. 얘를 통해서 얘를 찾아갈 수 있고요. 얘를 통해서 얘를 찾아갈 수 있고. 여기까지 되시나요?
예.
결국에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면 이 헤드는 좀 특별한 겁니다. 헤드 노드. 이걸 헤드 노드라고 하고요. 여기를 first node, second node 하는데 헤드 노드는 그냥 기본적인 그냥 늘 있는 거예요. 요 안에 있는 0은 딱히 큰 의미가 없는 값입니다. 근데 우리가 언제나 헤드 노드만 있으면은 헤드 노드 뒤에 줄줄이 소시지처럼 붙어있는 이 녀석들한테 전부 다 접근 가능합니다. 맞죠? 자, show all values의 역할이 뭘까요? 헤드 노드까지 포함해서 출력하는 거예요? 헤드 노드 뒤에 붙어있는 것들을 다 출력하는 거예요?
헤드부터 이제 붙어있는.
헤드 이후로, 헤드 건너뛰고, 그렇죠?
예.
어쨌든 예. 그래서 아무튼 요거를 우리가 만들면 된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럼 봐봐요. 자, 그러면은 하연님,
예.
항상 우리가 얘 세 개 위치를 다 기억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얘만 있으면은 얘네들한테 언제든 접근할 수 있을까요?
제만 있으면, 예.
후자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 거예요. show all values 에서 헤드만 준 거예요.
예.
그러면은 자, 일단 요거부터 해보겠습니다. i는 0, i는 2, i 플러스
그럼 이것도 어느 정도 그 편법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작으니까. 저장 공간이.
그렇죠. 그렇죠. 꼼수 같은 거죠. 다 이제 꼼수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은. %d, %d 이렇게 그러면은 i는 i 이렇게 하면은 일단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예요? 얘는 10, 얘는 20이죠. 이해되시죠? 원래 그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건 아니고 일단은 어떻게 했다? 일단 꼼수로 이걸 했어요. 근데 이걸 우리가 특정할 수 있을까요? 이 링크드 리스트는 특징이 뭐예요? 길이가 5억 개일 수도 있고 뭐 5개일 수도 있고 그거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예.
이렇게 우리가 단정, 여기 소스 코드에 단정지어서 이렇게 두 개다 라고 할 수 없겠죠. 뭐가 없을 때까지? current가 null일 때까지. null이 아닐 때까지. current는 뭐냐? 이렇게 해야 돼. 자, 어디서부터 탐색을 시작하고 싶어요? 여기서부터예요? 아니면 요거의 next부터요?
Next.
Next부터. 그냥 일단 이거예요. 그럼 일단은 current가 뭐인 상태죠? current가 이거인 상태에서 실행. 그 다음 current가 뭐인 상태에서? 얘를 가리킨 상태에서 실행. 이렇게 쭉쭉 이어져 가야겠죠.
예.
네, 그러려면은 이제 current가 하고서 마지막에 뭐 해야 돼요? 요 코드 본 적 있죠? 이런 코드. 네.
음,
이제 current는 뭐예요?
Next.
다음 녀석을 가리키는 거죠.
예.
이렇게 쭉쭉 가다 보면 언젠가는 여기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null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 null이 들어있다는 것은 반대로 말하면 얘가 뭐였어요? 얘가 막내였다는 뜻이었어요.
음,
그러면 여기가 null이니까 요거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 그쵸? 이게 거짓말이 되면서 문제가 되겠죠. 실행하면 이렇게 나와요. 자, 이제 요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Edit 하고서 자, 요거에 되게 유용성이 되게 이해가 되시죠? 이거 되게 좋아요. 예. 이해 안 가면 이걸로 계속 이렇게 뒤져보면 돼요.
지어놓고.
예. 자, 일단 우리 빠르게 요거 넘어갈게요. 이거는 여기 따다닥 붙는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누구만 넘기는 거예요? 누구만? 아, 그 다음에 얘네들 관계 짓고. 자, 이제 사실 얘네는 필요 없어요. 사실 필요 없잖아. 네. 필요 없는데. 자, 이제 뭐 한다? show all values에서 뭘 넘겼어요? 자, 요거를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메모리로 하면은 지금 자, 이해가 되시죠? 요 안에 지금 거대한 구조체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그냥 주소값, 주소값, 주소값이 들어있다는 게 이제 느껴지시죠? 주소값, 주소값, 주소값.
예.
자, 이제 show all values한테 뭘 주면 될까요? 이 세 개 중에서 head 값만 주면 된다는 거 아시겠나요?
네.
네, 그래서 보세요. 40, 40이 들어왔죠.
근데 이렇게 만들면은 유지보수 할 때 더 힘들잖아요.
어떤 면에서 그렇죠?
그건 아닌가?
약간 유지보수라.
예.
그건 좀 약간 다른 얘기예요. 유지보수는.
음,
자, 일단 요건 이해가 되세요? 아, 맞아요. 이거 지금 현재 이게 약간 최종적인 모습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나중에 가보면은 좀 다르게 생각할 거예요. 네, 요거는 지금 우리가 중간에 과정을 설명하기 위한 그냥 이상한 코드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누가 이렇게 쓰겠어요. 네. 자, 요거가 이해가 되세요? 이제 show all values에서 첫 번째 거에 접근이 가능해요. 자, 이제 합니다. current를 누구로 임명해요? current가 누굴 가리키죠, 지금? current에 지금 뭘 넣었어요? 뭐야, current가 왜, 예, current, 이거는, 이걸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계속, 이거 눌러봐야 돼요. 이렇게 눌러봐야 돼요. 자, 이제 current가 누굴 가리키죠?
얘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해돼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여기 접근해서 뭘 출력해요? 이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이 뭐야 이거? 이게 아니잖아요 이게. 이게 아니라 뭐지? current의 value 이거죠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이제 실행하고 빠르게 돌아갑시다. 쭉쭉쭉쭉쭉쭉 쭉쭉쭉 가봅시다. 됐어. 됐다. 됐다. 여기 10. 다시 한번 이 current가 가리키는 게 누구다? current를 가리키는 거는 current가 가리키는 첫 번째 거. 그럼 당연히 current를 통해서 아니 이거 이제 current value가 뭐겠어요? current가 가리키는 곳으로 간다. 거기 value가 10이죠. 그래서 여기 10이 나왔다는 거가 이해가 되시나요?
예.
그 다음에 요 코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current는 current next. 잘 보세요. 여기서 current가 이제 누굴 가리킨다?
두 번째.
내가 가리키고 있는 녀석이 가리키고 있는 녀석이 누구죠?
제.
지금 내가 가리키고 있는 녀석이 가리키고 있는 녀석, 이 녀석이잖아요. 그럼 이 녀석이 누굴 가리킨다? 바로 이렇게 가리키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단순해요. 요 주소가 어디로 들어가면 되죠? 여기 들어가면 돼요. 현재 요 주소는 누구 주소예요? 요 주소죠. 이해가시죠?
예.
네. 이거 next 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current가 아까는 얘인 상태에서 돌았죠? current가 이제 누구인 상태에서? 얘인 상태에서 도는 거. 돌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current value가 20이 나오겠죠? 자, 이제 여기서 current가 가리키고 있는 녀석의 next는 사실 뭐예요? 없죠. 예, 없으니까 결국에 current도 뭐가 된다? null이 되고 이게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반복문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 우리 이거 안 했네. 아, 뭐 이거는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을게요. 자, 이거 다 한 다음에 사실 뭘 했어야 됐다? 사실 이거 했어야 되는데 이거 안 했네. 이 뭔지 아시죠? 풀이를 세 번 했으면 이것도 세 번 해야죠. 이렇게. 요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우리가 빼먹었다. 이거는 뭐 더 이상 돌려보진 않을게요. 간단하죠? 어차피 우리가 이렇게 줄줄이 소시지를 엮어놨기 때문에 그냥 딱 하나만 얘한테 주면 이 녀석이 뭐예요? 탐정 이제 수사하듯이 찾아가서 출력하고 그 다음 거 찾아가서 출력하고 그 다음 거 찾아가서 출력하고 이걸 몇 회까지 할 수 있을까요? 이론상은 무한히 할 수 있어요.
어.
뭐 500번이 한계일까요? 그럴 리가 없겠죠. 네. 그러니까 그걸 레고 생각하면 돼요. 레고에다가 다음 레고를 붙이는데 한계가 있나요? 1000번이 한계다 그런 거 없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유연하다라는 느낌이 있나요? 이 노드의 그 구조들이.
거니까 좀
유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유연하지 않은 게 뭘까요? 이런 게 유연하지 않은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저는
이거는 무조건 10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malloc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malloc 쓰면 되지 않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뭐예요? malloc sizeof 뭐 int 이거 좀 해줘야 되잖아요.
그때 곱하기 이렇게 해야 되니까.
예.
네.
이거는 근데 그게 아니라 정말 필요하면 그때그때 뭐 하는 거예요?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자, 네.
그럼 이게 이제 하는 과정에서 하고 이제 다 했을 때는 이제 크기가 완전히 뭔지 알고 있으니까 나중에 또 바꾸는 건가요?
그쵸.
고정 고정값으로.
나중에 늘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어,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냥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다 들어보세요. 자, 만약에 내가 시장에 쇼핑을 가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쇼핑 가요. 자, 이제 장바구니가 우리 집에 두 가지가 있어요. 큰 장바구니가 있고 작은 장바구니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 내가 오늘 느낌이 쇼핑을 많이 안 할 것 같아요. 그럼 뭐 들고 갈까요?
작은
쇼핑을 많이 할 것 같다. 이렇게 하죠. 근데 만약에 보세요. 작은 걸 들고 갔는데 생각보다 많이 사야 될 때가 있을까요? 당연히 있겠죠. 그다음 큰 거 들고 갔는데 생각보다 뭐예요? 적게 산 날이 있어요. 그쵸?
예.
여태까지는 우리가 배운 배열로는 이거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예측에 의해서.
음,
근데 마법의 장바구니라는 게 있다 해볼게요. 어떤 원리인지 몰라도 마법의 장바구니는 크기가 엄청나게 작아요.
음,
그런데 얘는 뭐냐면은 좋은 점이 우리가 물건을 넣을 때마다 그 크기가 그거에 맞게 늘어나요.
그러네요, 그죠.
자, 그럼 뭐 쓸까요? 당연히 이거 쓰겠죠.
예.
네. 자, 우리가 만드는 게 지금 이런 거예요.
음,
이런 거. 그러면 항상 얘를 써야 될까요? 그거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얘를 하는 데는 약간 유지 비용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우리가 이렇게 이제 미리 예측이 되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그냥 이거 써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예측이 안 되면 이렇게 유연한 자료 구조를 쓰는 게 좋은 거죠. 됐습니다.